21절에서 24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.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신즉 여자가 부르리라 하리라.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. 아멘. 남가주 교회협의회 증경회장이신 한기영 목사님 나오셔서 주례사 및 말씀 선포 있겠습니다.
여러분, 오늘 독립기념일 여러 순서들도 있고 또 가족들하고 지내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이렇게 특별히 두 분의 우리 신랑 신부의 결혼식, 또 두 분 두 가정의 두 목사님 가정의 Remind Marriage 귀한 시간에 동참해 주셔서 축하해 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. 저도 어제 이야기를 듣고 특별히 남가주 교회협의회하고 또 한국에 있는 그 한기총 중심이 돼가지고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한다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참.